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잃어버린 방을 해볼 겁니다. 자, 안녕하세요.
Hello.
돈 줘.
오케이.
어?
좋은, 좋은 소개야.
야매떼. 아,
그니까.
나 기절 옛날에 샀어. 아, 진짜로. 님, 아, 그 뭐지? 이거 시청자분들이 좀 많이 놀랄 수도 있습니다.
음. 맞아. 나 무서워.
에이, 이게 좀 어떤, 어떤 게임이냐면요.
나 못하겠어요.
아주 잘하는 게임.
먹어야 돼. 알잖아.
돈을 많이 막.
그렇긴 해. 일단 나는 처음에
아,
어, 나, 어, 뭐야, 나 금속이 많은데?
화염방사기가 아닌 기절부터 산다. 야, 너 몇 개 있는데?
금속이 지금 삼십사 개.
내놔.
오.
아, 오, 꺼졌다.
자, 얘들아, 움직이지 마세요. 나 움직이면
예. 어, 근데 왜, 어, 어, 잠깐만. 아, 잠깐만.
피가 두 마리고 천육백입니다.
아, 천육백인데 이게 노멀이에요.
노말이야. 그러니까 절대 원래는 팔백이야.
원래, 원래는 팔백.
두 배가 지금 피가 올라가가지고.
네. 그러니까 우리는 조졌다고.
어, 장드 모션.
멋있죠?
내가 더 멋있어. 응. 아, 진짜 짜증나네, 너.
오케이.
<laughs> 아이,
<laughs>
얘 자꾸 앞에서 막 꿈쩍 꿈 꼼지락꼼지락 거리는 거 알아?
나한테 뽀뽀 그만해. 응. 기절, 기절, 기절. 아! 한 대. 한 번 더 기절 줘. 오케이, 빼, 이제. 우리 빼자. 빼는 게 맞는 것 같아.
왜? 지금 한 시야, 한 시, 한 시.
얘 열두 시 되면 이제 아침 되는 거야?
아니, 여섯 시.
그럼 왜 싸워?
여섯 시쯤에, 여섯 시에 아침 되는 것 같아.
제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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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껴. 오케이, 확인.
네.
왜냐면 여섯 시 때, 여섯 시에 그 뭐지? 우리 해 뜨잖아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니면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정도?
내 민트인가?
어, 나야.
오래 끌 필요 없어. 이번 판에 끝낼 거야.
솔직히 이번 거 살아남은 거 내가 계속 기절해서 그런 거임.
어,
알았다. 잘했다.
이게 나야.
알았어. 그게, 그래, 그거, 그게 너야?
케케케. 아, 칭찬 좀 맛있다.
칭찬해줘야지. 또, 또 다음에 또 해주지. 야, 전리품 뭐 주냐?
아, 사십 개씩 주는데, 아, 하던데.
나 가방
자, 빨리 빨리 빨리. 바닥에 다 깔았어. 받았어?
물 백 퍼센트 채웠다.
아, 뭔, 뭐해? 아, 이 새끼 누구야?
뭐해?
케밀, 케밀! 케밀에! 케밀에 제 지뢰 받, 밟아, 밟았어.
그리고 일단 좀
아, 뭐야, 왔어? 아!
기절, 기절, 기- 기절, 기절.
기절했어, 기절했어.
에! 왔어!
아, 기절시키고, 엉덩이 좀 때리고, 힐 좀 할게.
얘만 잡으면 돼.
하지만 나에겐 두 개, 나는 수많은 목숨이 있다. 기절시키고, 다시 파이어! 확대? 일로와.
오케이.
아, 좀 이지하네. 이 친구 좀 이지.
Let's go.
나 피가 없어가지고 체력, 오케이, 나이스. 아, 이거 누가 봐도 무한, 무한 기절시킨 내, 내 캐리, 아,
어, 잘했다. 이번에 근데 확실히 잘했다.
그래, 잘했어, 너.
확실히 잘했어.
자연방사기 쏘는 맛이 있는데.
아, 그게 재밌지.
파이어!
어, 보상으로! 뭐야, 나, 나 배지 얻었어.
어, 너 배지 얻었다. 거의 도전 중.
예, 거의, 거의 도전 중이었는데.
나이스.
아, 노멀 깨면 주는 거네.
창골 러브 다이.
에?
아, 야, 너무 근데 좀 빡쳤다, 조금.
야야, 저작권이요. 아이.
그, 그 B 처리에 B 처리하면 되지.
어. 아니, 그냥 자를 거야, 아이.
진짜 한
자, 오늘은 이렇게 잃어버린 방을
잃어버린 방.
끝냅니다. 자, 그러면, 유바!